물론 이제 요네 쓰는 입장에서 조금은 간접 너프긴 한데 그래도 나는 괜찮다고 봐. 너무 많이 해먹었어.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 다른 유저들 입장에서. 난 이거 이해가 간다고 봐. 아까 그거랑 별개로 치감 효과도 그거 되네. 완전 치감에 치유되네. 아니, 그러니까 치감에 치중되네, 이제 공격력보다는. 근데 나는 이거 진짜 맞다고 생각해. 지금 아까도 말했다시피 피흡이 너무 개사기야. 그냥 너무 많이 해먹었어. 치감 사십 퍼센트 늘리는 거 진짜 이렇게 했어야 되긴 해. 와, 잠만, 필멸자. <gasps> 뭐야. 이렐 요네가 진짜 손싸움이라서 진짜 한 번 딱 실수하는 쪽이 지는데 정글 개입도 조금. 근데 이 친구 잘한다. 아까 플래시 실수한 거 빼면은 잘하는데? 노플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렐은 또 갱으로 패야 제맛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전령 주기 싫은데. 이러면 개이득이다. 아, 내 씨에스를 좀 버리긴 했는데 이건 각이 너무 좋았다. 이게 이렐 상대로는 몰락 나오고 안 나오고 차이가 너무 커서 몰락 가는 애들 상대로는 그냥 열정의 검 안 섞는 게 차라리 나은 것 같아. 빨리 열정의 검 뽑는 게 제일 베스트 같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쉔 궁 있을 때 좀 하고 싶긴 한데 우리 사일이 좀 많이 저돌적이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아, 너무 아깝다. 쉔형, 쉔형, 쉔형. 나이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패치에 몰락 너프됨? 나 못 봤는데? 몰락 뭐 너프돼요? 근데 이거 솔직히 너프될만 해, 몰락은. 몰락이 근데 진짜 너무 효율이 좋아서 bruiser들이 그냥 개 씹깡패잖아. 아 뭐야, 트타야 왜 템 팔았어? 뭐 누가 뭐 했나 본데? 아 저 연패 많이 했어요. 형 좀 살려줘요. 진짜로 게임하자.
소환사 한 명이 게임.
나가 그냥 이 개새끼야. 나가 이 야발려나. 어? 트타야 넌 템 판 거 리포시다. 지금 몰락 너프 되는 거 한번 볼까? 십삼 점 이 패치 치면 되겠지? 어 이거 여기 있다. 생명력 흡수, 스킬 가속 없어지고.
변경됨. 실제 전저 기본 공격력이
야 잠깐만, 중무. <gasps> 잠깐만, 스킬 가속 없어지고 추가 공격력에 백이십 퍼센트의 체력을 회복해서 오십 퍼센트로. 와 잠만, 이거는 진짜 큰데 반토막 이상이 나는데? 아 근데 사일 밴 안 했네. 잠깐만. 야 말파야, 야 너 제정신 아니야? 사일이 있는데 말파는 나... 아니 미친놈인가? 이거는 다 째야겠다. 씨발 답이 없다.
갱이가 대신합니다. 여섯 번째는 드디어 몰락한 왕의 검입니다.
먼저 흡수의 효과에서 사십에서 백오십의 마법 피해를 입히는 수치는 사십에서 백삼으로 너프됩니다. 그리고 쿨 타임이 이십에서 삼십으로 너프되었습니다.
뭐야? 이거밖에 너프가 안 돼?
마지막 일곱 번째
아니 이건 너프가 다른 템에 비해서 너프를 너무 안 하는데 이거는? 이거 <laughs> 이렇게 한다고 해서 모랑을 안 갈 정도가 아니야. 이거는 모랑 가격을 너프시키거나 그 체력 퍼뎀을 너프시키거나 해야 되는데 이거 너프시킨다고 모랑이 쓰레기템 되는 것도 아니고. 보통 중무를 삼 코어에 가는데 추가 공격력을 한 그래 넉넉 잡아서 한 백오십 잡는다 치자. 백오십, 백육십? 그러면?
씨발 한 칠, 팔십밖에 안 차는 건데 피가? 중무 누가 가냐 이거? 아니 이거 누가 감 중무 이제? 이거 갈 바에 가인 가지. 몰락은 계속 쓸 것 같고 중무는 이제 진짜 절대 안 쓸 것 같다. 그리고 이거 모든 피해 흡혈이 진짜 꿀같은 옵션인데 이거를 지금 싹 다 없애고 생명흡수로 바꾼다는 거는 진짜 이제 완전 bruiser들을 좀 어떻게 이제 조지고 다른 탱커나 메이지들한테 좀 힘을 쏟는다는 느낌인데 지금 메이지도 되게 좋아졌잖아. 막 로아랑 대천사도 좀 괜찮아졌고. 근데 난 어느 정도 이런 조치가 괜찮다고 봐. 물론 이제 요네 쓰는 입장에서 조금은 간접 너프긴 한데 그래도 나는 괜찮다고 봐. 왜냐면은 너무 많이 해먹었어. 너무 사기였어 그동안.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 다른 유저들 입장에서. 난 이거 이해가 간다고 봐. 아까 그거랑 별개로 치감 효과도 그거 되네. 완전 치감에 치유되네. 아니, 그러니까 치감에 치중되네. 이제 공격력보다는. 근데 나는 이건 진짜 맞다고 생각해. 지금 아까도 말했다시피 피흡이 너무 개사기야. 그냥 너무 많이 해먹었어. 치감 사십 퍼센트 늘리는 거 진짜 이렇게 했어야 되긴 해. 와 잠만 필멸자. <gasps> 와 잠만 이게 이게 레전드였네? 이게 핵심이었네? 아니 지금 가격이 문제가 아닌 게 뭐냐면 이렇게 되면 뭐가 문제냐면 열정의 검을 못 감. 조합식이 바뀌었잖아. 야 이건 진짜 비상인데? 내가 이걸 못 봤네? 이속이랑 공속을 없애고 방관을 붙여줬네. 이러면은 치감이랑 방관이랑 같이 된다는 건데 그러면 도미닉이 없어지나? 내가 주도권을 잡았을 때 그냥 스노볼을 빡 굴릴 수 있는 말도 안 되는 사기템이었거든. 열정의 검 하나 섞는 게. 이 천오십 원에 치명타, 공속, 이속 다 달려있어가지고 이게 요네한테는 진짜 개사기템이었단 말이야. 근데 이거를 못 간다는 거는 와 좀 많이 큰데? 이제 진짜 bruiser들을 아예 싹을 잘라버리네. 이거 비상인데? 초비상인데 진짜? 와 내가 봤을 때 이제 치감이 필요하면은 그냥 그냥 저 팔백 원짜리 칼만 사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아니면은 그냥 아예 치감 뭐 서폿이나 미드한테 좀 가라고 하고 아예 안 사거나. 이거 가기 너무 힘들어. 아니면 어차피 이제 아 원딜들이 이제 많이 가겠네. 근데 원딜들도 초반에 올리기 좀 빡세단 말이야. 딜로스 나가지고. 그래서 보통 원딜들도 삼, 사 코어에 갈 텐데 그러면 서폿밖에 올릴 애가 없는데? 이건 일단 지켜봐야 될 듯. 와 이건 좆됐다 진짜. 이렇게 마나 없는 메이지들은 라인을 밀어주면은 좋아 죽거든요. 라인을 못 받아 먹어서 평타로만 먹어야 돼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너무 까부는데 까부는 이유가 있었구나. 넌 소라카 때문에 운 좋은 줄 알아라. 작은 바지야. 내가 바지 늘려줄라 했는데 너무 아쉽네 이거는.
와우. 이걸 나한테 플래시를 태워? 죽어라 그냥.
학살 중입니다.
벌이다 벌. 벌 받은 거야 이놈들아. 작은 바지형. 형 플래시 없는데 왜 이렇게 까불어요? 형.
적에게
아 아까 주유소 형이 그거 한번 주유해가지고 하 그때부터 살짝 꼬였어 내 인생이. 그때 딱 킬각 매섭게 잡았어야 되는데. 아. 야 사이리 형 빠꾸가 없네. 형 보여줘요. <gasps> 좆됐다. 형 풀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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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써. 뭐야 얘. 야 얘도 구경 구경 중인가 본데? 아 씨! 아 구경 중인 카이사도 못 잡았어. 아 나 Q 왜 이래 진짜 오늘 상태? 아 진짜. 아 이게 말이냐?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뒤져 그냥! 왜 자꾸 Q 피할라 해! 나 존나 무한하잖아. 그냥 곱게 뒤져줬으면은 내가 이렇게 좀 그냥 멋있게 딱 평타로 마무리 좀 짓게 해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응애 나 애기요네. 주모 오늘 장사 끝. 샷다 내려.